이 본사이야 특수조경 대표 노치현입니다. 이 백, 물품번호 백오 번입니다. 자, 수형은 이 모양목으로 되어 있는데요. 일단 근원경은 삼십 전이며 수고는 백칠십, 수폭은 이백팔십이 되겠습니다. 이 나무도 이 암반송인데요. 암반송 중에서 피는 이 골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지금 타치 아가리 부분이 상당히 발달이 되어 있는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부분은 나중에 어, 이쯤에서 사리를 처리하든지 완전히 바짝 붙여서 사리를 처리를 해도 상관이 없겠습니다. 자, 일지에 어, 이런 가지를 만드는 데에 시간이 최소한 십 년 이상 예, 걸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어, 이 나무의 특징은 곡이 음, 긴장곡과 이완곡의 중간의 곡으로 보여집니다. 다시 말하면 미곡으로 이루어진 모양목으로 보여집니다. 자, 전체적으로는 완성도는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되어 있죠. 예, 그렇다는 것은 앞으로 발전을 할 수 있는 이 가능성이 상당히 많이 남아있는 나무로 보여집니다. 자, 이 부분이 후면부가 되겠습니다. 자, 후면부 역시 상당히 곡이 화려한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소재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